네.
안녕하세요. 최명자님이시죠?
네, 그렇습니다.
인천에 사시고요.
네.
아유, 어제 저에게 아주 사연이 많으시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, 아, 제가 또 공감도 되고 위로도 받고 싶고 이런 이야기 모두가 함께 나누면 요즘 같은 때 더욱 좋을 것 같아서 전화드렸고요.
<laughs> 어. 네. 네네. 네. 네.
아니, 어떤 사연이 그렇게 많으세요?
<laughs> 저기요.
네.
저는 서울에서 몇십 년을 살다가 여기 인천에 저기 좀 집이 생겨서 오게 됐어요.
네, 네. 네네.
그러는데 집이 생기자마자 또 어려운 일이 닥쳐서요.
네. 네.
병원에 우울증 때문에 입원을 하게 됐어요.
아.
19년 가을쯤인가?
네네.
겨울 거진 다 돼서요. 그래서 이제 50일을 입원하고,
예.
이제 저는 좀 찬양도 잘하고 찬양을 좋아해요.
네.
그래서 이제 집에 퇴원해서 오게 됐는데요.
네네.
그 미스터 트롯 그 저기 좀, 네, 네네.
딱 그때네요, 보니까. 미스터 트롯 직전이네요. 네.
그래, 근데 저기 이렇게 다른 분들보다 이제 김호중 님이 제 눈에 딱 들어오고 뭔가 이렇게 좀 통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
예. 네. 네.
그러면서 저 사람은 겉은 저렇게 외유내강이라고 하잖아요.
네.
그런 점이 딱 제 눈에 보여서 좋아하게 됐어요.
네. 네.
그래서 이제 여럿이 살다가 이제 이렇게 혼자 있게 됐는데 이렇게 그 노래를 듣고 이러면서 우울증 약을 끊게 됐어요.
네. 아.
<laughs> 네.
아이고 참 직전에 우울증 걸려서 약 드셨는데 우울증 딱 미스터 트롯 보고.
<laughs> 네. 네.
네.
그래서 이제 저기 어 팬카페 들어갔더니 어느 분이 소개해 줘서 인천 인하대 홈플러스 모임방에 가입을 하게 됐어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이제 그 호두쌤 선생님이라고 그래서 이제 몇 번 이제 모임에도 나가고 그러면서 이제 미장원에 머리를 하러 가게 됐는데요.
예. 네. 네.
그 원장님이 어떤 손님이 뇌졸중이 왔는데
예.
저기 어디를 가고 싶은데 못 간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줘서 그 언니하고 같이 김호중 소리길을 가게 됐어요.
네. 예. 네.
그래 갖고요.
네.
또 이제 우리 며느리가 잘 다녀오시라고 또 용돈까지 주고, 네, 그렇게 하게 됐어요.
아, 네. 좋은 며느님이세요. <laughs>
아, <laughs> 그래, 네, 감사합니다.
네.
그래서요, 이제, 그래서, 계속 이제 다른 거는 안 보고 그렇게 하면서 팬카페에 이제 최송아라는 이름으로 이제 가입을 해서 제가 아마 저 순번으로 하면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하여튼 앞쪽으로 거의 앞쪽으로 이렇게 팬카페를 최송아로 가게 됐어요.
네네. 네. 네. 네.
그러는데 이제 그러면서 제가 이제 당뇨로 몸이 좀 안 좋거든요.
네네.
지금도 좀 약간 손도 떨리고 말도 떨리고 좀 그런 상황이긴 해요.
네. 네.
그런데 이제 그 전에 사랑의 교회에서 이제 김호중 님이 나온다고.
그랬었죠. 했었죠, 그때.
네. 네네. 그래서요, 인천에서 3시에 출발을 했어요.
네.
그랬는데 거기 한 4, 5시쯤에 도착을 하게 됐는데요.
네.
사람들이 많이 왔어요.
그럼요. 진짜 많이 갔었죠.
네. 네. 그래서 이제 거기서 저 샤론 애플님도 만나고 그분하고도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저 댓글도 쓰고 그랬어서 제가 최송아예요.
네. 네, 네,
그랬더니 아 그러시냐 그러면서 그렇게 됐는데 이제 늦게나 들어가지 일찍은 못 들어가게 하더라고요.
네. 그렇죠. 일찍 못 들어가죠.
네네. 네.
어쨌든 공연이고 찬송이고 그러니까 그때.
그래서 네.
네.
그래서 이제 식사를 하러 갔다가 천천히 왔어요. 근데 그냥 사람들이 막 밀려가지고 막 거의 뒤쪽인 거예요. 제가 줄 서는데.
<laughs> 근데 식사하고 오셔서.
아유, 네.
<laughs>
그래가지고 아유 이거 어떡하지? 아우 막 그냥 너무 아깝고 그래서 기다리고 이제 뭐 그 순번에 따라서 들어가게 됐어요.
네네.
그랬는데 이제 그때가 저 장애우들 이제 저 그런 저기 그런 네네.
그렇죠. 네네. 주간이었죠. 네네.
그래서 이제 호중님이 오신 거잖아요.
네, 그렇죠.
그래서 이제 앞에 의자가 막 한 대줄이 이렇게 비어 있어요. 그래서 거기 주관하시는 분한테 앞에 가면 안 돼요? 내가 그랬더니 거기는 그 가족 관계자들 이런 분들이 앉는 자리래요.
네. 네. 그렇겠죠.
아, 그래서 저는 <laughs> 좀 마음이 그랬는데 나중에 그 부모님들이나 가족들이 많이 안 오셔서 앞으로 갈 사람 앞으로 가라고 이러는 거예요.
네. 네, 네.
아유, 그래가지고 제가 제일 앞에 가게 됐어요.
<laughs> 네.
아유, 그러는데 아유, 가슴이 떨리고 좋아갖고 호중님이 노래하는 소리보다 <laughs> 가슴이 떨려가지고.
예. 지금 이야기하시는데도 막 흥분되시네.
아, 네.
와, 예.
그래가지고 이제 다 듣고 나오는데 그 뒤에 사람이 저를 이제 앞에 가서 이렇게 듣는 거를 봤나 봐요.
네네. 네네.
그러면서 저를 막 껴안기까지 하는 거예요.
오, 네.
좋겠다고.
<laughs>
네, 그러면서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오다가 호두쌤한테 이제 전화도 하고 막 이러면서 이제 축하도 받고 너무 좋겠다고 막 사람들이 막 그냥 부러워하는 거예요.
예. 네.
그래서 너무 감사했어요.
네.
아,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좀 물질적으로도 좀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로 이제 그 펭 그거 카페 그 생활을 잘 못했어요.
예. 네. 네네.
그래가지고 이제 컴퓨터를 배우러 가서 이제 채송화로 들어가니까 채송화라는 분이 또 있더라고요. 난 나만 있는 줄 알았더니요.
네.
그래가지고 그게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자주 채송화로 이제 들어가게 됐어요.
네.
요새 활동은 잘 못하지만은 그렇게 했는데 이제 그때 그 88 공원에서 이렇게 하게 됐을 때 24년 5월 달에 너무 가고 싶었는데 이제 그 표가 다 매진돼 가지고 못 가기도 하고 그래서 좀 저는 이제 좀 거기 갈 건강이 좀 안 돼서 그냥 좀 포기하고 있었는데 저 이제 이러저런 일이 그렇게 생기면서 아우 만약에 호중님이 무슨 일이 있으면은 오래 있다가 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<laughs> 가려고 하니까 상황이 페이가 그렇게 안 돼서 삼성카드까지 그 저기를 하면서 신청을 하면서 가게 됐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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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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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 네.
그래가지고 이제 어떻게 해서 갔는데 그때 사람들이 막 많이 이렇게 표를 반납하고 그래서 많이 안 오셨잖아요.
네. 네네. 그렇죠.
네. 그래가지고 이제 줄로 쭉 서가지고 몇 시간 만에 이제 들어갔어요.
네. 네.
그랬는데 이제 제가 이제 앞쪽에는 이제 그게 제 상황이 안 돼서 뒤쪽으로 이제 이렇게 하게 됐는데,
네.
그랬는데 이제 거기가 좀 몇 자리가, 몇 좌석이 빈 거예요.
네.
그래갖고 저는 그런 눈치가 좀 빠른지 제가 막 뛰어가가지고 또 앞쪽에 앉게 됐어요.
네. 아, 네. <laughs> 예.
아유, 그래가지고, 아유, 저는 정말 너무 그냥 좋았고요.
네네.
그러고서 이제 호중님 그런 일 생기고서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새벽 기도를 못 다니는데 그날 새벽 기도를 갔어요.
네. 네네.
그래가지고 제가 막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가슴이 아파가지고.
네네.
그래서 그냥 막 울면서 그 아는 이제 사람이 있길래 그냥 무슨 일 있냐고 막 이래서 <laughs> 호중님 얘기를 했더니 아유 막 그러면서 저를 위로하면서 그런 일이 있었어요.
네. 네.
그리고 이제 그 미장원 얘기를 제가 잘 말씀을 못 드린 것 같은데 이제 어느 분을 모시고 갔는데 그분하고 이제 그렇게 인연이 돼서 지금까지 이제 이렇게 인연을 맺고 있어요.
네. 네. 네.
그러고서 이제 그분이 그때는 교회를 안 다니셨는데 지금은 이제 교회도 다니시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호중님 때문에 그 사람도 그분도 좋은 만남도 있었고요.
네. 네. 네.
그런 일이 있었어요.
음.
그래서
요즘에는 어떻게 지내세요?
저요. 그래서 3월 5일 날 제가 입원을 하게 됐어요.
올해 3월 5일에.
네, 네.
네.
저 이제 조금씩은 아팠는데 제가 이제 쓰러져서 저기 한 하루인가 이틀을 이제 혼자 있어서 그렇게 됐나 봐요.
네.
근데 누가 전화를 하니까 제가 안 받더래요.
네. 네.
그래가지고 집에 와서 집에 앞에 와가지고 저 문 그거 여는 거 몇 번이냐고 그랬더니 제가 몇 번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.
네.
그래가지고 이제 3월 5일 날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됐는데 신장이 나쁘다고 이제 병명이 나서 입원을 했었어요.
네. 예.
그래서 이제는 저기 카톡 이런 것도 잘 눈이 가려워요.
네.
신장 나쁘고서는요.
네.
그래서 이제 저기 온몸이 가려웠었는데 온몸은 좀 낫고 이제 눈만 좀 가려워요.
네.
그래서 이제 저기 시인님 그것도 이제 제가 좀 앞에만 주로 좀 보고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지금은 살고 있어요.
네.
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건요.
예.
내가 그때 너무 몸이 아플 때는 아우 내가 뭐 이제 죽으면 천국 가겠지만 아 호중님 <laughs> 보고 가야지 가더라도 막 이런 마음이 많이 있었어요.
네. 네. <laughs> 그렇죠.
예,
아, 그런 분들이 많으시죠.
예, 연세들이 많으신가 봐.
다시 보고 가야지, 꼭 보고 가야지, 다시 만나야지, 이런 생각 많이 하시잖아요.
네, 네, 네. 아, 그 지금도 호중님을 위해서 기도하면 눈물이 나고요.
네.
그래서 이제 이 저기 그 CD는요.
네.
사촌 여동생이 저기 서울에 사는데 사촌 여동생 신랑이 클래식을 좋아한대요.
네.
그래서 제가 있는 거에서 한 두세 개를 줬어요.
잘하셨어요.
네.
네.
그래가지고 그 신랑이 저한테 선물까지 주고 <laughs> 그랬어요.
네. 네.
그래서 네.
그러셨군요.
그래서 저는 제가 원은 전도사예요.
네.
그래서 이제 활동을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그 저기 그 팬 카페 활동은 잘 못하지만 호중님 사랑하는 마음은 어느 누구 못지 않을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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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즘에 건강은 좀 어떠세요?
그 집에만 주로 있고요. 교회만 가고요.
예. 네.
그렇게 하고 있어요.
네.
예.
아유, 알겠습니다. 오늘 말씀을 정말 잘하셔가지고 제가 인터뷰할 때 보통 이제 질문을 많이 드리거든요.
아, 네. 아이고, 제가 너무 말을 많이 했죠.
말씀이 끊어지면. 근데 말씀을 그냥 시냇물처럼 줄줄줄줄줄줄줄줄줄 이렇게 잘하시니까 인터뷰를 제가 참 편안하게 했어요.
네. 아, 어, 그러세요?
<laughs> 네.
아니, 여쭤보셔야 되는데 내가 그냥 내 자의로 막 했나 봐요.
말씀 잘하셔서. 아니요, 잘하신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아주 잘하셨고 편안하게 잘 됐습니다.